그러니까요.
도대체 어디가 문제인가?
저도 이런 경우를 한 번도 못 봤거든요. 실외기 자체에서 생긴.
아니 그분도 제가 사설 부르신 분한테도 제가 그랬죠.
참.
왜 이제 이거 알았냐 그랬더니 그분이 그러더라고요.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인데 도대체 안 잡혀서 마지막으로 한번 뜯어본 거예요.
어디 삼성 정품 맞아?
그러니까 이게 진짜
이거 삼성 정품 맞아요? 저희 에어컨 산 거?
정품 맞죠. 안 맞을 수가 없죠.
에어컨 새 거 사가지고요. 7월 8일부터 쓰지도 못하고 고생만 했네요. 저는 뭐 누구 잘못인지는 모르지만 제가
뭐 제 잘못이지 뭐 누구 잘못이 있겠습니까?
처음에 물건이 잘못 나온 게 잘못이죠.
용접 부위에서 샜구만.
어디 용접이요?
아 이게 다 그네. 이게.
요거 그 업체에서 용접한 데는 아니잖아요, 여기.
예.
그 기계 처음 나올 때부터 출고될 때 그런 거지.
그렇죠. 출구에.
업체가 이 안에는 손 못 대잖아요.
그렇죠. 야.
엄청 실망이다. 어떻게 우리나라 1등 기업 삼성에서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는지. 근데 제가 사설에도 막 뭐라 그랬거든요. 왜 이거 인제 찾으셨냐고.
예.
그랬더니 절대 있을 수 있는 일이 아니라서 마지막에 확인을 해봤다는 거예요.
아이고 참. 아무튼 뭐 할 말이 없네요. 이 부분은.